네.
네. 여기 맞아? 여기야?
어, 저기 있네.
어.
네, 제가 한번 물어보고 올게요.
아, 예, 안녕하세요.
이런 분 혹시 보신 적 있으세요? 보신 적 있으세요?
네, 자주 오시는데 어제도 오신 것 같아요.
음.
저기요? 네?
어, 예, 예.
아, 아, 예. 아니, 아니.
아, 예. 예.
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예.
예, 예. 우선은, 어, 잠복하다가 오면 급습하자고. 어?
여기서 잠복할까요?
해야지.
알았어.
어디 앉을 거야? 저기, 저.
아니,
어, 뭐야? 배형사, 요즘에 피씨방에 이런 메뉴도 팔어?
예. 그러게요. 어, 피씨방 많이 좋아졌네. 뭐 하나 먹으면 안 됩니까?
뭐 시켜 먹지 뭐.
네. 어떤 거 드실래요?
야, 메뉴가 너무 많은데, 이거.
<laughs> 행복한 고민 아닙니까?
<laughs> 어우, 감사합니다.
어, 아, 감사합니다.
어우.
야, 진짜 빠르네.
야, 야, 라면 맛있네. 피씨방 기가 막히다.
어,
뭐 마실 거 없나?
뭐 드실래요?
나는 햄버거 내 거잖아.
아니, 제가 시킨 거예요.
야, 닭꼬치 두 개네.
안 돼요, 이거는.
맛있어?
음. 와. 음.
야. 야. 야, 야, 야. 아니야?
아, 아니, 아니, 뭐야.
아니야, 아니야? 음. 아, 야.
어, 상하이 치즈치킨.
음. 음. 야, 맛있다, 이거. 맛있네. 하나 먹을게. 음.
원장님.
음. 왜, 왜?
지금 사거리 떴대, 사거리.
뭐라고?
사거리 떴대, 사거리.
그래?
어, 사거리.
뭐야, 이거 십오 분 만에 다 처먹은 거야? 미친 돼지 새끼들.